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호두나무 밑에 나와 있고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호두나무 좀 전지를 하려고 합니다. 호두나무가 1년에 딱 두 번을 전지하는데 수확을 끝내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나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4월 말부터 시작해서 5월 초까지 이렇게 전지하시면 됩니다. 어느 분 같은 경우에 조금 늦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좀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면 어느 걸 전지하느냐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지금 뭐냐면 수컷 위주로 나온 것들은 제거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제가 이제 트랙터나 경운기가 올라오는 진입로인다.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 중에서 나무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나무가 지금 누워 있는데요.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누워 있냐면 거의 한 바닥에 180도 아주 수평으로 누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제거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내년에 있을 요게 결과지입니다. 호두가 열릴 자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긴 거는 내년에 다 호두가 열릴 겁니다. 요거 지금 이렇게 생긴 것도 이렇게 좀 생긴 게 꼭 보면 뭐냐면 종 모양이 생긴 거, 요거는 내년에 열릴 과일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가 진입로를 안 하면은 다른 이제 뭐지 작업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요건 좀 보니까 너무 아쉬운 점이 많네요. 이게 요 정도 보면은 요거는 이제 수컷이만 있고요. 암컷은 별로 없고요. 여기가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열릴 건데 지금은 이게 안 치면은 여기에 나무를 이렇게 뭐 받친다 하더라도 받치는 것도 영상 보여드릴까요? 이게 지금 저희 받침대거든요. 요거 여기 전부 다 여기가 이렇게 생긴 과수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거는 50mm 짜리, 25mm, 35mm, 그 다음에 45mm, 50mm 짜리가 있으니까 만약에 대나무가 많이 구비되어 계신 분 있다면은 대나무 위주로 하시려 그러면 50mm 짜리 이런 거를 가지고 하시되 이렇게 받침대가 있습니다. 이런 거 여유분을 지금 떨어진 건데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아까 종 모양 생긴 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시는데, 지금 이제 제가 트랙터가 뭐가 있냐면은 그 대동구에 가지고 있는데 높이가 좀 있습니다. 위에 이제 지붕이라 그러죠. 지붕 가시 있는데요. 그걸 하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나무를 높이더라 하더라도 많이 쳐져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한 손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조금 화면이 흔들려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대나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나무가 많이 누워 있으면은, 예, 지금 트랙터가 높이가, 지금 보면 제가 높이가 한 1m 한 70인데요. 거의 2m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나무를 여기다가 많이 이렇게 공개더라도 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겨울이 되기 전에 일부는 자르고 내년에 다시 걸린다 생각하시면은 그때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 나무를 치는데 어떤 걸 뺐냐? 생선의 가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건 밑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나중에 보면 그늘이 지면은 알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이렇게 밑에 날아있는 거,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이렇게 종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종 모양도 이런 거는 상품성이 좋아요. 근데 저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는 햇빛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처진 가지라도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별로 안 좋으니까는 미리 이런 거 같은 것도 보면은 안쪽에 들었고 암꽃이 달려 있어도 내년에 수확하는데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는 다 지금 암꽃입니다. 이게. 이것도 수확할 때도 보면은 암꽃을 건드리지 말고 나무를 수확할 때도 여기를 쳐가지고 따셔야지, 여기 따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어쩔 수 없이 나무를 쳤더니 이렇게 잘라지는 현상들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잘랐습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 박쥐나방이 가해를 해가지고 껍질이 벗겨져 버렸어요. 특히 여기 그 호두나무 같은 경우에는 박쥐나방이 참 많고요. 지난번에도 여기 나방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쪽 저희 여기 있는 거 이게 들깨인데요. 들깨로 이제 많이 번졌어요. 지금 이제 들깨도 소리 들으시나요?
소리가 들리야 되는데 이게 소리가 사각 소리 나가고 안에가 흔들리면은 이제 이게 이제 흔들리면은 알이 이제 떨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있는 거 밑에 지금 일부분은 제가 제거를 하라고 왔습니다. 제거한 영상은 제가 오늘 삼각대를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밑에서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마무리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순치기를 하였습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여기 잔해들이 있고요. 저는 지금 뭐로 자르냐면은 이 전동가위로 자르고 있습니다. 이게 중국산이고요. 가격은 그때 한 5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날이 앞날하고 이제 수날이 있는데 앞날이 이게 SK 다시 2라고 해가지고 합성 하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것도 어느 정도 되면은 이것도 좀 낡습니다. 특별히 어떻게 날 관리를 해야 되냐면은 죽은 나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죽은 나무는 자르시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이런 거는 생나무 위주로 자르셔야지 카트도 잘 되지. 예. 죽은 날을 하면은 잘못하면은 날이 베린다는 거, 그거 좀 참고사항으로 아시고요. 지금 나무를 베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나무가 이게 수관이죠. 이렇게 밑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 자르다가 어떤 문제점이 생겼냐면은 죽은 나무를 하나 잘랐어요. 여기 어떤 거냐면 요거 저 위에 제가 올라가서 좀 이렇게 너무 높은 데 있어가지고 자, 여기를 좀 절단을 했는데요. 어떤 증상이 있었냐면은 그 나무가 죽은 가지를 밑에서 계속적으로 수관 쪽으로 검게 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 이제 나무가 이제 박쥐나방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상태에서 끝까지 잘라 보니까는 이게 이제 한 줄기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다 도려내 봤어요. 봤더니 안에가 썩어 있었습니다. 이게 좀 썩고 있으면 나중에 계속 타고 올라가요. 지금 이 오동나무는 아직 호두나무는 오동나무 거라서 이렇게 안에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비워 놓고 가만히 놔두시면 빗물이 들어가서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뭐냐면 도포제, 펩신 페이스트라든지 이런 걸로 막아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렇게 되면 요 안으로 해가지고 뭐가 들어가냐면은 그 박쥐나방이 이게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무 전체를 다 죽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잘 살펴보시고 혹시 내 나무에 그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좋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이렇게 나무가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오동나무라서 어떻게 보면은 나무가 잘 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 저도 나무를 베다 보니까는 이런 증상이 있어 가지고 빨리 치료를 해야 될 것 같다 생각해서 도포제를 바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요 줄기 요거는 나무를 받칠 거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터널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한 게 가장 좋아요. 수확을 끝나고 난 다음에 물도 안 흐르고, 근데 겨울에 흐르면 잘못하면은 수확이 쭉쭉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잘못하다가는 나무가 고사될 위기가 있습니다. 이제 이 나무도 한 10년가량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나무가 굵어지고 옆가지로 이제 계속 뻗어나갈 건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태풍이 와가지고 나무를 쓰러뜨리다 보니까는 이거를 제가 지금 어떻게 관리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더 이상 안 무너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것도 자꾸 들뜨는 증상이 있어요. 이렇게 약한 게 보다는 여기가 이제 뿌리가 이쪽으로만 나와 있지 이쪽은 들떠서 잘못하다가 이게 나무가 넘어지지 않을까 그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게 나무가 이 상태로 잘 마무리 돼 가지고 좀 여기도 튼튼하게 박혀 있으면은 되고, 근데 좋은 게 있다면은 여기로 가서 이제 지난번에 태풍이 와가지고 갈라지는 거거든요. 이것도 여기도 나무를 뿌리가 드러나지 않도록 이렇게 흙을 좀 이렇게 덮어주는 게 필요한데, 이거 제가 지금 여기서 높이도 많고요. 여기 지금 현재 한 3m 가까이 돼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계곡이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여기다가 도포를 하더라도 매년 여기가 쓸려 나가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나무를 제가 하면서 느끼는 거냐면, 제가 아무리 잘 키웠다 하더라도 자연 환경이 조금 더 받쳐주지 않으면은 이런 증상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경기에다 하고 또 이렇게 또랑에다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생기네. 차라리 요 위에 언덕에다가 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저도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오동나무를 뭐 저도 키워본지 않아 가지고 본 적도 없고요. 이제 좋다는 소리만 들었지. 그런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다는 거. 여기다 이제 나무를 받치려고 하다 보니까 받칠 수 있는 괴목도 없고, 또 한편은 이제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당겨 가지고 바로 세우자니 시기가 너무 늦었고요. 그때 벌써 나무가 꽤 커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이 상태로 계속 가야 되는데 일단 잘 키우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오늘은 호두나무 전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도 지금 호두나무가 있다면은 쓸모없는 가지, 그 수컷만 있는 가지 있다면은 미리미리 제거하셔서 내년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나무가 조금 더 진입로가 좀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더 쳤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경사면이 이렇게 보시면은 한 15도나 25도, 최소한 45도 가까이 되는데 트랙터나 경운기가 올라가는 그런 길입니다, 여기가. 근데 여기를 이제 아깝다고, 나무 아깝다고 이렇게 못하면은 저 밭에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또 그리고 제가 요번에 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나무가 가지 너무 많이 처지다 보니까 약 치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 안에서 들어가서 약을 치려고 하니까는 제가 들어갈 수 없는 수준으로 많이 좀 무거져 가지고 그래서 이쪽을 좀 많이 쳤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얗게 뜬 것들이 전부 다 제가 지금 전정한 자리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는 이제 도포를 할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내년에 한 4월 말쯤에 다시 한번 보면은 또 다른 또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때 가서 추가적으로 치는데 일단은 나무를 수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보통 보면 나무가 이렇게 자라면서 있어서 제가 임의적으로 하지 않아더라도 이 나무가 클란 성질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클라면 성질을 방해하지도 말지만은 또 잘 유인하는 것도 주인의 몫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해 놓았고요. 또 하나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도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혹시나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보통 이제 공구들이 이렇게 전동 가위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전지 가위 중에서도 이제 큰 거 자를 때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자그마한 거, 그 다음에 요거 부터 요거 4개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 코베아 거, 코메론 거 아주 좋습니다. 이게 작업하기가 쉽고 가격도 얼마 안 나가고요. 굳이 일제 안 사셔도 코메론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작업을 했습니다. 좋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유익한 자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